최근 신통력이 높은 일부 역술가와 무속인들이 김정은의 사주를 보았는데, 김정은은 매우 단명할 사주로 김정은의 뒤에 저승사자가 보인다고 합니다. 따라서 김정은은 앞으로 3년 이내에 사망하거나 큰 화를 당한다고 합니다. 김정은이 사망하게 되면 그 후에 북한 정권의 권력이 서서히 약화되면서 몇 년 지나지 않아 결국 북한 정권도 붕괴된다고 합니다. 원래 북한 권력은 김정은이 혼자서 독단적으로 운영되는 권력 시스템이 아니라고 합니다. 김정은은 원래 최고 권력자의 지위에 오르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성격이 틀에 박히지 않고 자유로운 활동을 구가하는 자유로운 활동가의 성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김정은은 주변에 있는 후견 세력에 의해서 스파르타식 통치자 교육을 받았고, 그 후견 세력으로부터 강력하고 냉혹한 통치를 하도록 지시와 압력을 받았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명목상으로는 북한의 최고 지도자이지만 실상은 김정은의 뒤에서 그를 조종하는 후견 세력이 따로 존재하며 그 후견 세력이 실권을 쥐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김정은이 북한 최고 지도자로서 권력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뒤에 있는 후견 세력이 막후에서 김정은을 조종하면서 실권을 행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자신의 고모부인 장성택과 그 일파를 냉혹하게 살해하고 대대적인 숙청을 감행하였지만 그것도 김정은의 독단적인 결정에 의한 것이 아닌 그의 뒤에 있는 후견 세력의 지시와 입김이 크게 작용한 것이라고 합니다. 김정은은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것처럼 냉혹하거나 잔인한 사람이 아닌 오히려 순수하고 순박한 성격을 지닌 순둥이라고 합니다. 김정은이 수행하고 있는 최고 권력자로서의 잔인하고 냉혹한 무단 통치도 그의 뒤에 있는 후견 세력의 입김에 의해서 나오는 행동이며, 김정은은 자신의 본래 심성과 안 맞는 이 같은 냉혹한 국정행위 때문에 심리적으로 큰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느끼고 있고, 이러한 스트레스는 그의 심장병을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김정일이 자신의 후계자를 결정할 때 김여정도 하나의 대안으로 삼고 있었고, 김여정도 내심으로 북한 최고 권력자가 되고자 하는 꿈을 꾸고 있었는데 여성이 최고 지도자가 되는 것을 터부시하는 북한의 봉건적인 전통 때문에 최고 권력자가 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을 그녀는 항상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최근 김여정은 자신이 김정은의 후계자가 되기 위해서 북한의 여러 정치인들을 포섭하는 등 자기 세력을 크게 확장하는 일에 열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역술가들의 예언에 따르면 머지않은 미래에 김정은은 사고로 숨을 거두게 되며 김정은의 뒤를 이어서 김여정이 북한 최고 권력자로 올라서게 된다고 합니다. 무속인의 신점에 따르면 김정은은 나이 39세와 41세 때의 운세가 크게 꺾이면서 큰 화를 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즉 앞으로 1년 후 또는 3년 후에 김정은의 운이 크게 나빠지면서 김정은은 큰 불의의 사고를 당하거나 병이 악화되어서 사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무속인의 신점에 따르면 김정은이 사망하고 난 후 그의 여동생 김여정이 북한의 최고 지도자의 권좌에 오른다고 합니다. 그런데 김여정은 김정은보다도 더욱 잔인한 무단 통치를 하면서 주민들의 불만이 더욱 높아진다고 합니다. 북한은 현재 경제 사정이 크게 악화되어서 식량 부족 사태가 심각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김정은의 뒤를 이어서 북한의 최고 통치자가 된 김여정이 자신의 권력 강화를 위해서 더욱 무자비한 철권 통치를 펼치면서 북한 주민들의 불만은 더욱 크게 증폭되고 여기에다 극심한 식량 부족 사태까지 겹치면서 결국 북한 주민들의 인내심을 한계점에 도달하게 되고 북한의 여러 지역에서 주민들의 봉기와 폭동이 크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심각한 식량 부족 현상과 그리고 김여정 정권의 무자비한 폭정 때문에 북한의 여러 지역에서 주민들의 봉기가 크게 일어나고 거기에다 군부의 폭동까지 함께 가세하면서 북한은 내란 상태에 빠지게 되고 결국 북한 정권을 붕괴된다고 합니다. 김여정은 김정은의 뒤를 이어서 최고 지도자가 된 지 3년이 지난 시점에 권력을 잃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김여정이 실각됨과 동시에 북한은 내란으로 붕괴된다고 하며 이렇게 북한이 붕괴되면서 한국 주도의 한반도 통일이 이룩된다고 합니다. 무속인들의 예언에 의하면 북한은 미국의 군사 공격 같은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내부적인 모순에 의해서 주민 봉기와 내란 등에 의해 스스로 붕괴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제적, 체제적으로 우아한 위치에 있는 한국의 주도하에 한반도 통일이 이룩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밝힌 김정은 사망과 북한 정권 붕괴에 관한 이야기는 무속인들이 신점으로 예언한 내용들을 소개한 것입니다. 이처럼 무속인들의 예언처럼 가까운 미래에 김정은이 사망하고 북한 정권이 붕괴되면서 한반도 통일이 이룩된다면 우리 한민족이 오랫동안 염원했던 통일의 꿈이 실현되는 것이니 하루빨리 그날이 다가왔으면 합니다. 그렇지만 일부 무속인들의 예언처럼 정말 가까운 미래에 김정은이 사망하고 북한 정권이 붕괴될지는 앞으로 두고 봐야 알 수 있는 것이며, 예언은 어디까지나 예언일 뿐이며 현실은 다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언의 적중률은 65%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위의 예언 내용이 100% 적중된다고 장담할 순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예언 내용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마시고 그냥 재미로 받아들였으면 합니다. 인생과명언 유튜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